그래서 봐.
네, 한 말씀 해주세요.
와, 와, 그렇지.
이 수많은 송탄 팬들과
그동안에 아낌없이 찾아와 주셨던 손님들 감사하고, 비록 제가 이 자리를 떠난다 하더라도 변함없이 찾아와 주시기를 바라요. 손님들, 어린애기들 보면 너무나 사랑스럽고, 여러분들 보시면 아들 같고 친척 같고 형제 같고 언제나 가정이 편안하시기를 마음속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, 비록 한 사람 한 사람이 소중한 나의 고객이라 사랑하는 가족이라 생각하면서
어, 와, 미치겠어. 아, 눈물을 흘리시려고 그래. 이 세상에 이런 일에 기도했어야 되는데, 내
어, 그러게 맞아.
<laughs>
여기 있는데 참 얘들이 바로 출동할 수 있을까?
내가, 내가 참 마음 단단히 먹으려 했는데 막상 아쉬, <laughs> 막상, 막상
삼십 분 내로. 나 울지 마세요. 재미 웃어야 돼.
괜찮으세요?
아쉽습니다.
그렇죠.
네네, 다음, 다음 기회 있으시면 또 이 자리에서 만날 거예요. 우연히 손님으로 저도 올 거니까요. <laughs>
네.
저, 저기, 애기 때, 저는 고이 때 왔잖아요.
고생하셨습니다.
고일, 고이 때 와가지고, 우리 아들까지 먹이고 있으니까.
예, 맞아요. 예. 예, 그러니까 아빠, 아빠들 세대에서 그 나이들이 자식들 세대가 현재 됐어요.
나 다음 날한테 싸가려고 했는데 못 싸가네.
참 아름다운 추억이 많은
네, 맞아.
네.
곳이고, 예, 여기는 배고파서 오는 것보다도 추억을 만드는 자리였어요. 그래서 더더욱이 참 아쉬웠고, 언제나 봐도 반갑고, 또 떠나가면 뒷모습이 언제 오려나 기다리죠. 그런 마음으로 세월을 보냈습니다.
네.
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아, 무슨, 뭐, 꽃다발도.